정읍시 중장년층을 위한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 설립 촉구. 존경하는 정읍시민 여러분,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고경윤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학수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선미 의원입니다. 오공육공 세대, 우리 대한민국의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끌었던 세대, 현재에도 사회 경제적인 측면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세대입니다. 하지만 이들 세대는 중장년기로 진입하면서 노동시장에서 은퇴를 앞두고 있고 퇴직 후 실질적인 노동시장에서 실업의 위험에 가장 많이 노출된 세대이기도 합니다. 그들의 경제활동이 지속되고 유지될 수 있는지가 곧 사회적 문제의 쟁점으로 주목받을 것입니다. 또한 이들 세대는 과거 육이오 전쟁을 겪었던 세대에 비해 교육 수준이 높고 특히 고도의 경제 성장 과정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며 일 경험이 풍부한 경력을 가진 세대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우리나라 중장년층 세대는 천이백삼십구만 명으로 전체 인구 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삼 점 구 퍼센트에서 지속해서 증가하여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십사 점 구 퍼센트, 이천이십칠 년에는 이십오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그들의 노동력을 적절하게 사용하지 못한다면 향후 전체 인구 대비 비경제활동 인구의 비중이 지속해서 늘어나게 될 것이며 결과적으로 국가 경제 전체적으로 산업의 성장 동력을 낮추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에 중앙정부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노동 가능 인구의 삼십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중장년층 일자리 확충 방안을 발표하고 일자리 사업 확충과 특화훈련 강화, 민간 일자리 지원 강화 방안 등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하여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앙정부와 별개로 일부 지자체에서도 선도적으로 중장년층을 위한 문화, 취미, 여가, 활동 지원 및 일자리 지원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정읍시 또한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의 중장년층 연령별 인구 추이는 이천이십 년 이십이만 육천칠백구십삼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 현재 이만 구백삼십일 명으로 삼 년 사이 약 천백삼십팔 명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순한 수치 접근으로도 중장년층 비중이 높아지는 현실을 감안하여 관계부서의 선제 대응 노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현재 정읍시에서는 예산 일억 팔백만 원을 편성하여 중장년층 채용 기업체의 인건비를 지원하고 본인에게는 장려금을 지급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원 규모가 연간 십이 명에 불과하고 단순한 취업 지원 사업에 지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더욱이 정읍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이천삼, 이천이십삼 년 올해에만 이백구억 원을 들여 정읍시 노인복지관, 시니어클럽, 대한노인회 등을 통해 오천사백육십일 명에게 노인 일자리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중장년층에 지원되는 예산은 턱없이 부족한 게 사실이고 현실입니다. 현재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영유아, 아동, 청소년, 노인에 관한 관심과 지원 정책 등은 많이 존재하지만 일명 낀 세대인 오공육공 중장년층은 대한민국의 산업화 민주화를 위해 헌신을 다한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관심에서 멀어져 있습니다. 이제라도 중장년층을 위한 단순 취업 지원 사업 정책에서 탈피하여 더욱더 세밀한 지원책이 필요합니다. 중장년층을 위한 인생 이모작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여 구체적인 지원 계획 및 지원 사업 등의 규정을 제도화할 때입니다. 이와 더불어 중장년층의 인생 후반부 시작을 돕기 위한
인생 재설계 교육, 역량 강화를 위한 경력개발 교육, 취업 지원을 위한 취업 특화 교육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 다양한 분야의 문화, 취미, 여가 생활 및 바람직한 중장년층 문화를 창출하고 공유할 수 있는 인생 이모작 지원시설 설치가 필요할 때입니다. 몇 해 전 유행한 노래 이애라님의 백세 인생 노래 제목처럼 우리나라 국민의 평균 수명은 팔십이 세로 흔히 백세 시대가 다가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로자의 평균 퇴직 나이는 오십삼 세입니다. 은퇴한 이후에도 백세 시대에 끊임없이 새로운 인생을 준비해야 하는 중장년층에게 인생 후반부의 삶을 여유롭게 풍요롭게 이어갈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해 준다면 정읍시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